오늘은요, 이제 말씀을 같이 잠시 듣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4절 말씀 가지고 믿음의 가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인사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린이 여러분, 엄마 아빠 사랑해요? 네. <laughs> 어머니 아버님, 자녀들을 사랑하시나요? 네. 안 그럴 때도 있나요? 더 자세히 들어가면 안 돼요. <laughs> 우리 다 잊으셨군요. <laughs> 사랑스럽지 않았을 때가 있다라는 걸 다 잊으셨어요. <laughs> 네. 어느 분이 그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가정은 나라의 기본이다. 그리고 가정에서 사람들의 인격이 만들어진다. 그리고 그 가정에서만큼은 그 가면을 벗는다. 그리고 그곳에서 새 힘을 얻는다. 여러분도 그렇게 일정 부분 생각하시죠? 가정 안에서 회복되고 또 지친 몸에 새 힘을 얻지요. 동의하시는 부분이 아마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모두가 그렇지는 않고 항상 그렇지만도 않다라는 사실입니다. 모두가 가정생활을 통해서 새 힘을 얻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주장하는 것이 가정 안에서 가면을 벗고 새 힘을 얻고 그렇게 나간다라고 주장하는 것이 잘못하면 우리의 함정이 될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회사나 학교에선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 인정을 받기 위해 우리가 가면을 쓸 수 있지만 집에서만큼은 그 가면을 벗고 새 힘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것이 잘못하면 우리의 족쇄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저 자신도 결혼할 때까지만은 제가 그래도 괜찮은 인품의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이가 생기고 나니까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사실을 하루하루 깨달으면서 살고 있습니다. 어린이들 지금 정신이 없는데요. 놀다가 집에 가고 싶을 때, 집에 가고 싶지 않을 때가 있지요. 집에 가기 싫을 때가 있어요. 밖에서 더 놀고 싶으면 집에 가고 싶지가 않아요. 하지만 또 다른 이유로 집에 가면 모두가 가면을 벗기 때문에 집에 가기 싫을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반면 집에 빨리 가고 싶을 때가 있어요. 집에 무언가 새로운 것, 좋은 것이 있으면 집에 빨리 가고 싶어요. 그러나 다르게 생각하면 집에 빨리 가고 싶어요. 밖에서 쓰고 있었던 나의 거추장스러운 가면을 빨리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가서 벗어 던지고 싶을 때 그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가정에서 사랑을 우리가 분명히 배우지만 그와 동시에 미움도 같이 배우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집에서만큼은 편하게 하고 싶은 대로 해야죠. 나의 원초적인 민낯으로 보내야죠. 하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우린 미움도 배우게 된다는 사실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집에서도 가면을 쓰고 있어야 되나요? 집은 우리의 짐을 풀어놓는 중요한 도구가 되는 곳입니다. 밖에서 생활하면서 받았던 힘들고 어려웠던 것들을 해소받고 새 힘을 얻어야 하는 곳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와는 달리 가정이야말로 의무로 가득한 곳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변화 또는 성화 또는 거듭남 또는 구속받지 않았다면 가정이야말로 그 어느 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중요한 터전이기 때문에 그 가정을 지키기 위해 의무로 가득한 곳이 바로 가정이라는 사실입니다. 자녀들아, 순종하라. 공경하라. 아비들아, 자녀들을 화나게 하지 말아라. 사랑은 절대 그런 것이 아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가정이야말로 어떠한 바깥의 세상보다 더 지켜야 할 강력한 의무가 있는 곳입니다. 가면을 먼저 벗을 것이 아니라 이 의무들을 먼저 생각해야 하는 것이죠. 가끔 듣습니다. 목사님들이 제일 많이 그런 일들이 있는 것 같아요. 가정에 가서 막 이제 주일만 지나고 나면 폭언과 폭행과 뭐 이렇게 하다가 결국엔 그게 들통이 나서 뭐 헤어지고 뭐 목회 일도 못하고 뭐 이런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때로는 그 전에 계시던 그 집사님이 이제 미술 치료를 하셨으니까 목사님들이 그렇게 많이 오신대요, 병원으로. 그러한 갈등의 문제가 있는 거죠. 언젠간 아이들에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너희들에게 교회에서 만나는 이 이모 삼촌들에게 하는 것처럼 똑같이 너희들에게 할 수 있겠니? 나는 똑같이 너희들에게 그렇게 못한다. 너희는 사랑하는데 어떻게 너희들을 훈육하는 것처럼 이모 삼촌들을 훈육할 수 있겠니? 이 말씀을 들으면 조금은 섭섭하실 수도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시지 않나? <laughs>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거죠. 내가 이 교인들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는 모든 곳에선 그 의무를 함부로 내려놓아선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함부로 내가 쓰고 있는 가면을 벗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비록 그것이 가면이지만 우리가 요한계시록에서 나온 것처럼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지만 우리에게 하얀 옷을 입혀주신 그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존재하게 하는 것처럼 우리는 그 옷을 입고 있을 때만 의롭게 인정받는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좋은 사람으로 밖에서 쓰고 있는 그 가면이 좋게 보인다면, 사람들이 좋게 인정한다면 그 가면이 비록 내 마음에 들진 않을지 몰라도, 훌훌 털어버리고 싶을 때가 있을지 몰라도 가정은 하나님의 사랑과 거듭남과 구원과 중생의 터전이 되기 때문에 그곳에서 함부로 자유롭고 싶다고 가면을 벗으면 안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가족끼리는 그럴 수 있는 거라고 다 이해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가족을 남들 대하듯이 대하라는 건가요? 그러다가 밖에서 받은 스트레스도 못 풀고 속 터져 죽어요. 환장해서 죽습니다. 그럼 어디서 해소합니까? 하지만 집이 그 모든 것을 묻고 가는 파라다이스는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가족 구성원 하나하나가 천국 구성원으로 변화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우리의 이 작은 집단이 의무로 가득한 겁니다. 정말 우리가 구속받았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시험대가 바로 가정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말랑말랑한 가정은 항상 행복한 거야, 또는 내가 조금 보기 싫은 모습 또는 미운 모습, 그런 것들이 있어도 가정은 나를 다 받아줘야 하대 라고 생각해선 안 된다라는 것이죠. 우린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과 신앙을 놓고 실험을 통해 변화시켜 나가야 합니다.
이것이 가장 시작이 되는 것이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대개 그렇게 평가되곤 합니다. 밖에서 괜찮은 사람, 가정에서 그럭저럭 괜찮아요. 그런데 혼자 있을 땐 그럭저럭 괜찮지 못한 경우가 있죠. 근데 우리의 신앙은 거꾸로 시작을 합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나는 잘 서 있다. 그런데 그 가정 안에서는 조금 잘 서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고요. 또 큰 세상에 나가면 더 서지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나 우리는 거꾸로 타는 보일러처럼 거꾸로 시작돼야 맞는 것입니다. 밖에서 좋은 평가를 받는 아빠, 엄마, 그리고 어린이들이라면 그것이 가정 안으로 들어와야 하고 그것이 내 안으로 들어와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제가 말씀드린 가면을 함부로 아무 데서나 벗지 말라는 겁니다. 먼저는 우리가 구원받은 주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함부로 바깥에 있는 사람들에서 앞에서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막말하거나 막 행동하진 않거든요. 그 행동과 마음가짐이 가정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내가 혼자 있을 때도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삶과 우리 가정 안에서 우리를 구원받은 자녀로서 성숙시켜가는 실험대이고 또한 삶의 현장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성화의 그리고 성숙한 신앙인의 사람들은 내 가면을 벗을 일이 그리 많지 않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쓰고 있는 그 가면이 분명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이죠. 그것이 가정 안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내가 홀로 있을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되면 분명 우리가 가는 곳은 그렇게 너무나 다른 저 사람이랑 있을 때랑 우리 가정 안에 있을 때랑 나 홀로 있을 때랑 그렇게 이질감이 크게 들지 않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우리의 가정은 바로 그러한 가정이 되시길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지금도 우리는 가면을 쓰고 하나님을 예배 드립니다.
때로는 이 가면이 진짜 나의 모습인지 아니면 그것을 벗은 것이 나의 모습인지, 정말 나는 위선된 사람으로 가면을 쓰고 무대에서 올라서고 그리고 가면을 벗으면 또 다른 인격체로 나타나는 그런 사람은 아닌지 우리는 혼돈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다 성숙하여지고 온전히 거듭나지 못한 그런 삶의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의 가정 안에서 우리가 이것을 분명히 잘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길 원합니다. 때로는 사랑을 많이 배우고 또 기쁨이 많이 넘치고 행복이 정말 넘치는 곳이 가정이지만 그 가정을 지키기 위해선 부모를 공경해야 하고 자녀들이 화나지 않도록 인도해야 하는 그 사랑의 의무가 있는 곳임을 우리가 소홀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의 그 가정 안에서 우리의 사랑의 의무를 온전히 다 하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세요. 한 주간의 삶도 주님께 맡깁니다. 온전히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려운 일들과 앞에 놓인 일들과 또는 우리 앞에 과업들이 있습니다. 그 일들을 잘 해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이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말씀만 우리의 마음밭에 뿌리 내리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 삶을 통하여서 열매 맺게 인도하여 주세요. 한 주간의 삶을 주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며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